행정안전부와 지방시대위원회, 대구광역시, 경상북도가 대구 경북 통합 추진을 위한 7가지 합의사항을 발표했습니다. 찾아가는 취업상담 서비스 굿잡버스가 21일 시지누리공원에서 운영됐습니다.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우동기 지방시대위원장, 홍준표 대구시장, 이철우 경상북도지사가 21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대구 경북 통합을 위한 공동합의문에 서명했습니다. 오늘 발표한 공동합의문은 대구 경북 통합 추진을 위한 4개 기관의 역할과 대구광역시, 경상북도 간 7가지 합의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대구와 경북은 상호 존중과 신뢰에 기반해 통합을 계속 추진하면서 행정안전부와 지방시대위원회는 입법 절차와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대구와 경북은 통합 후에도 시, 군 자치구가 종전 사무를 계속해서 수행할 수 있도록 하고 지역 내 균형 발전을 적극 추진하며 시 청사와 안동시, 포항시 청사를 모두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시가 취업을 희망하는 경력단절 및 미취업 여성을 위해 찾아가는 취업상담 서비스 굿잡버스를 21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CG누리공원에서 운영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수성 여성 새로 일하기센터 주관으로 진행됐고 12개 기업체가 참여해 현장 면접 후 바로 채용하는 직접 채용과 구직자를 해당 기업에 추천하는 간접 채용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또 개인의 경력과 연령, 경력단절 기간 등을 고려한 1대1 맞춤형 취업 상담과 구인 구직 정보, 직업교육 훈련 과정 안내 등 다양한 취업 지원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시가 28 아트스퀘어 인근 동성로 공실을 활용해 동성로가 피어나라를 주제로 10월 17일부터 29일까지 동성로 소상공인을 위한 팝업 스토어를 운영합니다. 팝업 스토어는 동성로 소상공인 12개 점포 상품 전시 판매존과 팝업 스토어 소개 스토리존, 꽃조형물 벽면 포토존, 소원나무 체험존, 향수 만들기 원데이 클래스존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전시 판매존은 나만의 향수, 나만의 하나뿐인 액세서리, 빈티지 의류 및 핸드메이드 가방, 이모티콘 굿즈 및 소품, 대구시 스타 소상공인으로 선정된 디저트 등이 전시 판매됩니다.